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4장 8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너희가 그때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 본질상 하나님이 아닌 자들에게 종노릇하였더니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 뿐 아니라 더욱이 하나님이 아신 바 되었거늘 어찌하여 다시 약하고 천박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서 다시 그들에게 종노릇 하려 하느냐. 너희가 날과 달과 절기와 해를 삼가 지키니 내가 너희를 위하여 수고한 것이 헛될까 두려워하노라. 아멘. 이 사람의 몸에는 건강의 평형을 유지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날씨가 추우면 몸이 자동적으로 떨립니다. 왜 그렇습니까? 기온이 떨어지면서 체온도 함께 내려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체온이 떨어지고 내버려두면 몸에 병이 생기기 때문에 몸이 떨리게 해서라도 에너지를 발산시켜 체온을 유지하고 또 건강을 지키려는 신체의 작용입니다. 이것뿐 아니라 우리 몸에는 이런 기능이 곳곳에 숨어 있어서 우리의 건강을 지켜갑니다. 몸뿐 아니라 우리의 마음도 무의식적인 심리적 작용을 통해 마음에서 일어나는 갈등과 불안, 또 해를 끼치게 되는 충동과 긴장들로부터 그 평형을 유지합니다. 자신이 감당할 수 없는 갈등이 마음에 일 때마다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마음의 평형을 유지하는 겁니다. 이것을 심리학적인 용어로 심리기제라고 합니다. 이 심리기제 중에 퇴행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마음의 욕구불만이 생겨서 만족할 수 없는 생활이 길어진다든지 아니면 어떤 원인으로 자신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심한 갈등이 짓누르고 있을 때 나타나는 현상인데 마음이 어린 시절로 되돌아가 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린 시절에 하던 버릇을 재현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다 큰 아이가 다시 오줌을 싼다든지 어른이 자기도 모르게 손가락을 빤다든지 하게 되는 것입니다. 참 불행한 일이죠. 오늘 본문도 퇴행을 논하고 있습니다. 다만 정신적인 퇴행이 아니라 믿음의 퇴행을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의 명분을 얻었다면 아버지께서 기대하시는 좋은 자녀로 믿음이 성장하고 또 인격이 자라고 성숙해 가야 할 텐데 오히려 뒷걸음질을 하는 것입니다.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바울은 안타까운 마음으로 경고를 합니다. 너희가 그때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 본질상 하나님이 아닌 자들에게 종노릇 하였더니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 뿐 아니라 더욱이 하나님이 아신 바 되었거늘 어찌하여 다시 약하고 천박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서 다시 그들에게 종노릇 하려 하느냐.
하나님을 알기 전에는 그렇다 치더라도 이제는 하나님에 대해 잘 아는데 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려고 하느냐? 왜 옛날의 삶으로 돌아가려고 하느냐? 왜 율법의 삶으로 돌아가려고 하느냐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인데 왜 종노릇을 하려고 하느냐라는 겁니다. 그런데 바울은 왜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의 신앙이 퇴보하고 있다고 말하는 걸까요? 그 이유를 10절에서 말합니다. 너희가 날과 달과 절기와 해를 삼가 지키니. 날은 유대인들이 전통적으로 지켰던 금식일과 안식일을 말합니다. 달은 매월 초하루에 지키는 월삭과 달의 반복적인 운행과 관련된 절기들을 말합니다. 그리고 절기는 율법이 규정하는 3대 절기로 유월절, 오순절, 장막절에 나팔절과 수전절과 부림절을 초과해서 지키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해는 7년마다 돌아오는 안식년과 50년마다 돌아오는 희년을 말합니다. 이런 것들을 지키기 때문에 바울은 갈라디아 교인들의 신앙이 퇴보하고 있다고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의문이 갑니다. 이런 절기들은 하나님께서 지키기를 명하셔서 지키는 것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왜 이런 절기들을 지키는 것이 신앙의 퇴보가 되는 것입니까? 그것은 이 절기들을 지키는 동기가 잘못되었기 때문입니다. 순수하게 이 절기들을 그 절기가 가진 독특한 의미들로 지키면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데 율법주의자들이 와서는 이런 것들을 지켜야만 구원받는다고 주장을 합니다. 그러자 갈라디아 교인들이 그것을 받아들여 율법과 절기들을 지키는 것을 구원의 조건으로 생각하고 지키게 된 것이죠. 만약 절기를 지키는 것을 갈라디아 교인들이 구원의 조건으로 삼지 않았다면 바울은 절기를 지키는 것을 반대하지 않았을 겁니다. 여러분, 퇴보는 우리에게 참으로 많은 손해를 가져다 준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혹 우리의 신앙이 율법의 유치원으로 되돌아가는 것은 아닌지 자신의 신앙을 수시로 살펴 진단을 해보아야 합니다. 그런데 어떤 분은 헌금을 율법적으로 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헌금 많이 해서 공로를 쌓으면 천국에 갈 수 있고 그 대가로 또 복을 받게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구제나 선행이나 봉사나 헌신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이러한 것을 해서 천국에 갈 수 있고 복을 받는다고 생각하고 하면 이것이 다 율법 아래로 돌아가는 신앙의 퇴보의 모습입니다. 무엇을 하든지 이렇게 서로의 대가로 주고받아지는 관계는 율법적인 관계입니다. 이렇게 되면 시간이 갈수록 그 일들이 좀 짐이 되고 힘이 들고 기쁨을 잃어가는 현상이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따라서 주님의 일에 헌신하다가 힘이 들고 재미가 없어진다면 자신의 신앙 자세를 율법적이 아닌가 한 번쯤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누구에겐가 보이기 위해서 또는 인정받기 위해서 대가를 목적으로 흘리는 땀은 우리에게서 은혜를 빼앗아 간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은혜로 해야 합니다. 구제를 하든 봉사를 하든 헌금을 하든 나를 자유케 하고 나를 자녀 삼아 주시고 구원하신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감사와 감격으로 해야 합니다. 내가 은혜로 거저 받았으니 나도 그 대가를 따지지 않고 아버지 앞에 돌려드려야 당연합니다. 그러니 절대로 율법으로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은혜의 대학에 입학했다가 율법의 유치원으로 퇴보해서는 안 됩니다. 은혜로 일하십시오. 받은 것을 생각하기보다는 이미 받은 것을 받을 것을 생각하기보다는 이미 받은 것을 생각하며 일하시기 바랍니다. 그러한 성도에게 그침이 없는 하나님의 축복이 임한다는 사실을 잊지 말고 이를 위하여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고 무슨 일을 하든지 은혜로 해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풍성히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